제여 주침이언월 자왈 후목은 불가조야요. 분토지장은 불가오야니 어여여의 하줄이요. 제여가 낮잠을 자거늘 공자가 말씀하셨다. 썩은 나무는 조각할 수가 없고 분토지장, 분자는 똥, 거름이란 뜻이에요. 거름 흙의 담장은 흙손질할 수가 없으니 담장을 쌓거나 흙벽돌을 쌓으려면 우리가 거름흙, 요즘 말한 대로 유기질이 있는 흙은 비가, 빗물이 들어가면 다 푸석푸석 허물어집니다. 그래서 생흙으로, 어? 경작하지 않은 그 생땅으로 해야 됩니다. 그런데 거름흙으로 쌓은 담장은 도저히 흙산질할 수가 없으니 제여에게 무엇을 책하리요? 이 주자는 책하다. 주침은 위 당주이 매라. 후는 부야요. 조는 각회기야요. 오는 마냐니 언기 지기 혼타하여 교무 소시하라. 여는 어사라. 주는 책야니 언 불족책은 내 소위 심책지신이라. 주침은 낮을 당하여 잠을 이룬다. 후는 썩음이요. 조는 조각하여 금이요. 오는 흙손질함이니 그 의지와 기운이 어둡고 태만해서 가르침을 베풀 곳이 없음을 말한 것이다. 여는 어조사이다. 주는 책함이니 하주란 말은 불족책입니다. 굳이 책할 것이 못되다 라고 말씀하는 것은 바로 그를 깊이 책망하신 것이다. 이 사람은 책망할 것도 못돼. 그거야말로 아주 형편없는 사람이라는 얘기니까 깊이 책망하신 겁니다. 자왈 시오 어이냐에 청기연이 신기행 이러니 금오 어이냐에 청기연이 관기행 하노니 어여여의 계시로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처음 나는 남에 대해서 그 말을 듣고는 그 행실을 믿었는데 그 사람이 말을 잘하면 행실도 당연히 잘하겠지 믿었단 말이에요. 지금 나는 남에 대해서 그 말을 듣고서 그 행실을 살펴보노니 재여에게서 이것을 고쳤노라. 이것은 이러한 버릇을 고쳤다. 재여는 말은 잘하는데 행실이 미치지 못해서 여러 번 공자가 속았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예전에는 내가 넘에 대해서 그 말만 들으면 그 행실까지 믿었는데 지금은 말을 듣고서 그 행실이 과연 말대로 하는가 관찰하노니 살펴보노니 내가 재여에게서 이런 앞에 에? 말을 듣고 행실을 믿던 그것을 고쳤다. 재여 능언이 행불체라 고로 공자 자원 어 여지사이 개 차실이라 하시니 여기 중경지야 시녀라. 호시왈 자왈은 의 연문이라. 불연이면 즉 비일일지 언야냐라. 재여가 능자는 잘하다. 말을 잘하였으나 행실이 미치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공자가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재여의 일에서 이 잘못을 고쳤다 라고 하셨으니 또한 거듭 경계하신 것이다. 호씨가 말하였다. 자왈은 의심컨대 연문인 듯하다. 연문은 필요 없이 군더더기로 들어간 글입니다. 어? 위에 자왈했는데 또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다면, 연문이 아니라면 하루에 한 말씀이 아니다. 범시왈 군자지어 하게 유일자자하여 폐이후 이하여 유공기 불급이하오늘 재여 주치만이 자기 숙심언고 고로 부자 책지시녀라. 호시왈 재여 불능 이지 솔기하여 거연이 권하니 신은 연한지기 성하고 경계지지 타야라. 고지 성연이 미상불이 해타 황령 의구하고 근려 불식 자강하니 차 공자 소위 심책 재여야 시녀라. 정언 관행은 성인이 불 대시 이후 능이요. 역비 연차이 진의 학자라. 특 인차 입교하여 이경 군제자하여 사 근어언이 민어행이시냐라. 범씨가 말하였다. 군자가 학문에 있어서 날마다 부지런히 하고 부지런히 힘써서 죽은 뒤에 그만두어서 유자는 행여 어? 그 미치지 못할까 두려워하거늘 재여가 낮잠을 잤으니 스스로 포기함이 무엇이 이보다 더 심하겠는가. 그러므로 부자가 책망하신 것이다.
호씨가 말하였다. 제여가 의로서 기운을 통솔하지 못해서 거연, 편안하다 뜻이에요. 편안하여 게을렀으니 이는 연안의 기운이 이기고 편안한 기운이 이기고 경계한 뜻이 태만한 것이다. 옛날 성현들이 일찍이 해타, 어? 게으름과 황령, 황자도 일을 하지 않고 학문을 하지 않고 황이에요. 영자도 편안하다. 아무 일도 않고 편안히 노는 것이 황령입니다. 해타와 황령을 두려움으로 삼고 부지런히 힘쓰고 그치지 않는 것으로서 스스로 힘쓰지 않은 적이 없으니. 여기도 이 근려 불식 자강인데 위에서 써있자가 있으니까 안 쓴 겁니다. 이는 공자께서 깊이 제여를 책망하신 이유이다. 말을 듣고 행실을 관찰함은 성인이 이것을 기다린 뒤에 능한 것이 아니요. 불대시 이후 능이라는 것은 아까 공자 말씀으로는 내가 처음에 남에 대해서 그 말을 듣고서 그 행실을 믿었다고 해서 마치 제여가 없었으면은 평생 이럴 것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여를 기다린 뒤에 능한 것이 아니고 또한 이로 인연에서 배우는 자들을 다 의심하는 것이 아니다. 마치 제여한테 속은 뒤로는 계속 누구나 다 이렇게 말을 듣고 행실을 관찰한 거로 보이는데 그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다만 이로 인하여 가르침을 세워서 여러 제자들을 깨우쳐서 하여금 말을 삼가고 행실을 민첩하게 하셨을 뿐이다.